융합의 중심 광운 콜라보레이션! 주씨가 광운대로 왔습니다. 광운대 왜 안 가주나요? 원성이 아주 자자했는데요. 뭐 또 설명 필요한가요? 우리 빨리 광운대 학생들의 성적 물어보러 가시죠. 미안하다 광운대.
24학번 건축학과입니다. 2.7.
학교 어디 지원하셨어요?
국민대랑 광운대랑 명지대에 지원했습니다. 광운대, 명지대 붙었어요.
광운대를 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건축학과라면은 서울 생활을 하면서 건물들을 많이 보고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광운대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우리 과 평균
3등급대가 오지 않을까.
전자공학과 다니고 있는 24학번 2점대 중반 됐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하셨어요?
아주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광운대 이렇게 지원했습니다. 국민대까지, 국민대랑 광운대 붙었어요.
국민대는 혹시 과가?
국민대 전자시스템공학과 붙었습니다.
광운대를 온 이유는?
광운대 전자공학과가 또 명성이 있고 또 취업도 잘 되고 하다 보니까 집에서 더 가깝기도 하고.
우리 과 평균!
평균으로 치면 2점대 중반에서 후반 되지 않을까.
전기공학과 24학번 3.03이었어요.
저 한 2.67 정도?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숭실대, 서울과기대, 부경대 지원했어요. 숭실대랑 부경대 붙었어요.
숭실대가 혹시 과 여쭤봐도 돼요?
숭실대도 전기 쪽으로 지원했어요.
광운대를 택한 이유는?
전기공학과로 유명해서.
인천대랑 단국대?
붙은 곳은요?
인천대는 수능을 아예 제가 안 봐가지고 불합격으로 떴고 단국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다 붙었긴 했는데.
우리 과는 평균!
점 중반에서 3점 초?
저 전자재료공학과 24학번 322, 34였습니다.
저 2.89
여기 몇 칸이었어요?
4칸이었나 3칸이었나.
그럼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과기대랑 아주대랑 국민대.
붙은 곳은요?
여기 하나.
가군 나군 둘 다 가천대 쓰고 다군에 광운대 썼어요. 세 곳 다 붙었어요.
광운대를 택한 이유는?
더 좋아 보여서.
<laughs> 우리 과는 평균?
수시는 2점 후반에서 3초.
3등급에 2등급 몇 개 들어있는 정도로 오는 것 같아요.
동북아 문화산업학부 24학번입니다. 3.3이요.
3점 중반.
여기 뭐 배워요?
중국어랑 일본어도 배우고 이제 2학년 되면 전공이 갈라져서 문화 콘텐츠 쪽으로도 배워요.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숭실대, 서울여대, 서경대요.
붙은 곳은 어딘가요?
없습니다.
아, 여기만. 여기 광운대 논술 스타일 어때요?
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쉬운 편이기는.
원래 국어 잘했어요?
3등급보다 낫까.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 대?
2점 후반에서 생기부 괜찮으면 3점 중반까지?
2, 3학번 건축공학과 내신 3.86이었나?
제가 생지 고르고 언매 미적 골랐는데 41343 나왔어요.
여기 광운대 몇 칸이었어요?
4칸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학교 어디 지원하셨는지?
과기대랑 광운대랑 한양대 에리카.
붙은 곳은요?
광운대요.
세종대, 충남대, 광운대 지원했는데 세종대 빼고 다 붙었습니다.
광운대를 택한 이유는?
서울에 위치해 있어서.
우리 과는 평균
2점 중후반 정도 돼요.
저는 행정학과 23학번입니다. 3.2로 왔습니다.
3.1?
학교 어디 지원하셨는지?
저는 충남대 2건 지원했고 건국대 지원했습니다.
광운대와 충남대 붙었습니다.
가톨릭대랑 가천대랑 서울과기대 지원했습니다. 붙은 곳은 가톨릭대는 면접을 안 가서 최종으로 붙은 건 광운대밖에 없어요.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저희 친구들 보면 2등급 후반, 중반도 많이 있었고 3등급 초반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정보공학부 2, 3학번 내신이 4점대였어요.
학교 어디 지원했었어요?
가천대 최초 합했고 좀 낮은 학교들을 많이 썼어요. 광운대가 아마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 그렇게 코딩을 잘했어요?
중학교 때부터 좀 관심이 있었어가지고 조금씩 하다가 고등학교 때 이제 자사고 들어가면서 IT 전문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교수님들께 배우면서 이제 아 재밌구나 해가지고
<laughs> 나 이거 덕분에 합격한 것 같다 이런 경험이나 그런 게 있나요?
MCU 시스템에서 교통사고 회피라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내용이 좀 어려웠어가지고 그 관련한 질문이 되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것 덕분에 좀.
전자바이오 물리학과 24학번입니다. 5, 1, 2, 2, 1이요.
저는 3, 2, 2, 4, 4입니다.
평백 기억납니까?
국어 85, 수학 89, 영어 2등급, 물리 78, 화학 60으로 왔습니다.
광운대 몇 칸이었어요?
수학과랑 여기 물리과를 썼는데 수학과 5칸에 물리과가 3칸이었는데 3칸이 다행히 붙어가지고 물리과로 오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하셨어요?
여기랑 외대 두 개요. 다 붙었어요.
외대 혹시 과를 여쭤봐도 될까요?
컴공이랑 소프트웨어 거기였던 것 같은데.
광운대를 온 이유는?
물리가 좋아서.
물리가 좋아서?
네.
오케이.
광운대 수학과, 광운대 물리학과, 그리고 세종대 자연생명계열 썼고 그중에 세종대는 예비 260 받고 떨어졌고 광운대 이제 수학과가 예비 17, 물리 19번 받고 합격했습니다.
그럼 우리 과는 평균
3점도 되면은 오는 것 같습니다.
24학번 동북아 문화산업학부 24313 세윤사문했습니다.
3, 4, 2, 3, 2요. 한지, 세지.
광운대 몇 칸이었다?
5칸이요.
5칸이었고?
저도 네.
그 정도? 좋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했어요?
광운, 상명, 가천 했습니다. 다 붙었어요.
그럼 광운대를 온 이유는?
두 학교보다 훨씬 좋은 학교 같아서.
저는 세종 성신여대 광운 지원했습니다. 성신여대랑 광운 붙었어요.
광운을 택한 이유는?
공학 가고 싶어서.
그럼 우리 과는 평균
3등급?
화학과 24학번입니다. 4, 3, 3, 2, 3이었던 것 같아요.
몇 칸이었나요?
6칸 나왔어요.
나름 좀 안정이었나 봐요.
네.
학교 어디 지원하셨어요?
명지대, 단국대 지원했어요. 다 붙었어요.
광운대를 온 이유는?
집이랑 가까워서.
우리 과는 평균
정시는 3등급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법학부고 24학번입니다. 국어 3등급, 수학 4등급, 영어 3등급, 탐구는 2등급, 3등급이었습니다.
몇 칸이었는지 기억나요?
4, 5칸이었나?
학교 어디 지원했어요?
수원대 간호학과 지원했었고 명지대 컴퓨터 쪽인가 지원했었던 것 같습니다. 수원대랑 광운대만 붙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과는 평균
한 3등급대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저 로봇학부 24학번입니다. 저 4점 후반대.
언제부터 논술 준비했어요?
6월 평가원 보고.
여기는 수리 논술인 건가요?
네, 수리 논술로 왔어요.
수학 원래 잘했어요? 2등급 이상?
네, 2등급.
근데 로봇과는 뭐 배우는 학과예요?
일단 C 언어 지금 배우고 있고 4학년 때쯤 막 하드웨어 쪽 배워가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24학번 전자재료.
일반고 한 5등급 대.
저 일반고 3.6이었어요.
언제부터 논술 준비했어요?
고2 끝나갈 쯤부터.
저 논술 준비는 안 했습니다.
그러면 수능 준비하다가 오신 거예요?
네.
오, 논술 스타일이 어때요?
수능 준비하면서 대부분 준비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커서
수능 수학 공부하던 과정 그대로 약간 논술 풀이를 쓰면
그런 흐름대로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수학 원래 잘했어요?
수능은 2등급.
저 수능 3등급이었어요.
24학번 영어산업학부입니다. 내신은 저는 6등급이었습니다.
언제부터 논술 준비했어요?
군대 전역하고 23년 6월부터.
그러면 여기 논술 스타일이 어때요?
연대, 한양대 말고는 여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국어 원래 잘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과 출신인데 그나마 국어, 영어 성적이 좋아서 인문논술을 받다가 붙은 케이스예요. 수능은 3등급 나왔었던 것 같아요.
국어 논술 팁이 있을까요?
기출문제들 보면서 읽고 그냥 어떤 방식으로 써야 될지 생각해 보면서 연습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학과에 있는 선배님들 보니까 대기업들에 다 가셨고
뭐 금융권에 계신 분도 있고
엔터사 가는 데도 있고
뭐 시공사도 가고 아뜰리에, 건축사 사무소, 대형 설계 사무소 많이 여러 곳 가는 것 같아요.
전 진짜 10점이라 생각해요. 공대 쪽은 제가 회사 몇 번 왔다 갔다 프로젝트 참여해서 인지도라고 하나? 들었는데 학교 네임밸류에 비해서 되게 높이 쳐준다고 생각을 해서 밀리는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100점!
오, 야.
완벽하죠.
오, 완벽하다.
학과도 너무 좋고.
사람들도 좋고.
기숙사 이번에 새로 지어서 제가 가본 학교 중에서는 기숙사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10점. 학교에 아이스링크가 있어가지고 가끔 놀러 갈 수 있어요. 네.
재학생할인 한 5,000원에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약간 아쉬운 점?
노원구에 있어서 조금 외곽 있는 느낌이 있다.
물리과는 10점. 물리과 교수님이 좋아요.
학교는
4점.
저는 캠퍼스가 별로 안 예뻐가지고.
8점.
가장 좋은 점은?
캠퍼스가 아담하다.
약간 아쉬운 점은?
캠퍼스가 아담하다.
10점입니다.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다 잘생겼어요.
이렇게 얼굴 가리셔놓고.
학군단은 군대를 가야 하는 사람이라면 단연코 최고 선택이 될 수 있다.
군! 단! 야, 광운대 한번 3창하고 끝내보겠습니다. 우리 RT에 한번 목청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광운대! 광운대! 광운대!